그 다음에 리뷰 한번 가볼게요. 예, 이번에 신규 그 스킨하고, 잠깐만요. 일단은 하이라이트부터. 하이라이트 연출 3개, 겐지, 리퍼, 메이. 겐지 하이라이트 연출 들어왔는 거, 호박 조각하기.
끌리지가 않아요. 맥크리는 없고 메르시 악마 스킨. 마녀? 마녀? 메르시 스킨 짱이지. 무조건 구입이야. 메르시는 하지 않아도, 예. 이건 예의예요. 잠깐만, 메르시 이거 근데 이거 똑같을 것 같은데? 승리 포즈 되나 이거? 메르시 예전 엉덩이 보기. 야야, 옷이 걸려야 하는데. 오, 보인다 보인다. 오, 아, 근데 속바지 입었다. 예. 맞나? 속바지인가? 잘 안 보인다. 매 눈으로 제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눈이 침침해가지고 잘 안 보인다. 속바지 맞는 것 같아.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고 속바지예요. 속바지. 에이씨. 그게 만약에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였으면 갓게임 될 뻔했는데. 예, 메인 없고. 바스티온. 잠깐만. 자연의 친구. 아, 이건 B는 배틀 블리자드 뭐 한정판 그런 거겠네. 이게 블리즈컨 가상 입장권을 사면 주는 그 스킨인데 이번 디아블로 3 주는 게 정말 뭐 별로 끌리지가 않은 거라 가지고 이번 시즌, 그러니까 이번 연도 블리즈컨 가상 입장권은 안 살려고. 예, 돈도 없고. 바스티온 이제 그 할로윈 스킨은 이제 묘비석. 묘비석? 별로다. 이거는 그냥 묘비를 컨셉으로 한 이제 그 스킨인 것 같고요. 묘비를 별로일 것 같아요. 어차피 바스티온 안 하니까 뭐. 불멸자. 좀비를 이제 그 모티브로 한 이제 스킨인 것 같은데 옷 색깔도 붉은색, 붉은 레드 계열로 해가지고 얼굴은 창백하고 좀비형. 옷 색깔은 이제 그 어둠을 상징하는 어두컴컴한 이럴까 레드 계열로 하고, 솔직히 별로고. 흡혈귀. 야 이거 근데 컨셉 시메트라 스킨은 이제 컨셉을 잘 잡은 것 같다. 예. 시메트라 뭐지 스킨은 컨셉 진짜 잘 잡은 것 같다. 3000이에요. 예. 전설은 3000, 그 다음에 이거 희귀라고 해야 하나? 보라색 글자는 이제 750. 기존 스킨하고 이런 가격의 3배라고 생각하면 돼요. 시메트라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시메트라는 근데 쟁탈전, 아니 그 잘 나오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근데 시메트라 스킨의 완성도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기도 하지만 이 튼실한 허벅지하고, 예. 근데 시메트라는 엉덩이 보는 게 없어가지고 아쉽다. 아나? 물? 오, 근데 아나 스킨은 메인 없어요. 예, 메인은 없어요 스킨. 아나 스킨은 근데 색감은 좋아요. 진짜 색감 잘 짠 것 같아 스킨이. 색감하고 이런 배치하고 이런 할로윈 분위기하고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투구는 아예 할로윈을 상징하는 호박 유령. 색감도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도 뭐 750이니까. 전설 스킨을 두 개 사지 말고 그냥 이걸 한 세네 개 사버릴까? 할로윈을? 어차피 기간 지나면 못 사니까. 위도우는 없고, 위도우는 없고, 윈스턴? 윈스턴도 없네? 생각보다 윈스턴 할로윈하고 어울리는데 이상하네. 제가 잘 추론하는 자리야 없고, 프랑켄슈타인을 그 패러디한 이제 정켄슈타인이라고. 근데 별로 끌리지가 않는다. 스킨? 근데 별로 끌리지가 않는다. 예, 3750이었으면 괜찮을 건데 3000 정도. 로드호그는 괜찮아요. 예. 젠야타? 해골야타? 그냥 스킨 색상 이제 그 놀이. 예, 스킨 뭐 다른 건 없지만 색상만 좀 바뀐 거? 그래 가격도 750 크레딧이고요.
토르비욘 없고, 트레이서 아줌마 더 없네? 잠깐만, 근데 트레이서 스킨 트레이서구나. 파라, 빙의, 이것도 그냥 색상놀이. 예. 색상놀이인데 모르겠다. 색상이 뭐 썩 끌리지가 않네. 색깔놀이, 빙의. 가격도 750 크레딧으로. 눈이 왜 허해? 예. 눈알이 허해. 한조. 색상놀이. 전형적인 색상놀이. 악마. 근데 한조는 이제 저런 스킨, 이제 그 할로윈 스킨 안 사도 게임 내에서 이제 그 같은 편이 한조 선택하면 그 자체가 호러기 때문에 굳이 저런 거 안 사도 돼요. 예. 전 캐릭터 다 나온 건 아니. 정켄슈타인 괴물. 예. 로드호그. 맞다. 한조 궁 쓰면 호박 <laughs> 그러진 않을 거예요. <laughs> 정켄슈타인 괴물 레딧 샀고요. 그 다음에 묘비 감정표현에 이제 그, 아니, 감정표현이 아니고 승리포즈. 승리포즈 묘비. 예. 로드호그 괜찮아요. 예, 로드호그하고 메르시가 살만한 값어치가 있어요. 확실히. 갚하는, 제가 파는 개인적인 이건 생각이니까. 묘비 승리 포즈가 각 다 전부 다 이제 묘비가 나왔거든요. 묘비 전부 다 그 캐릭을 상징하는 아이템, 용검 검하고 이제 그 드래곤이 이제 휩싼 거 있죠. 요거는 뭐 다 똑같으니까 빠르게 스킵하면서 갈게요. 봐요. 무기, 라인하르트를 상징하는 무기, 로드호그 승리 포즈, 묘비, 갈고리, 루시우 승리 포즈, 묘비, 루시우는 이제 무기. 근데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손만 나와, 손만. 아, 이거 19금 아니야 이거? <laughs> 묘비? 리퍼는 이제 지가 그냥 나오네 그냥. <laughs> 3000 크레딧 말고도 이제 살만한 것도 많아요. 예. 750원짜리 괜찮은 거 많으니까. 맥크리는 역시 무기, 각 캐릭을 상징하는 무기, 그 다음에 투구. 메르시는 승리 포즈, 묘비, 날개, 메르시를 상징하는 날개. 귀엽다. 이건 사야 해. 이거 사자. <laughs> 메르시는 이제 무조건 사야 해요. 묘비, 메이를 상징하는 로버트, 바스티온은 뭐 나오려고 하나?
이 새 이름이 뭐지? 가메나데인가? 가메나데 새. 바스티온을 상징하는. 솔저 뭐 당연히 총 들고 있겠지 뭐. 시메트라도 당연히 뭐 별다를 것 없이. 예. 순간이동 포탑. 시메트라의 기술 중에 포탑. 아나도 뭐 총이겠죠? 총하고 차하고 티. 나이가 드신 이제 할머니니까 차를 자주 마시니까 컨셉이. 위도우메이커는 승리 포즈, 묘비. 얘는 왜 발이 나와? 뭐야 이거? 얘는 뭔데 발이 나와? <laughs> 뭐 발 패티시야 이거 뭐야 이거? 윈스턴은 이제 뭐 변신 이제 그 궁극기 썼을 때 그 손 모양. 번개가 진짜 짜리지? 자르르 흐르고 있죠 번개가. 이거 뭐 임펄스라고 해야 하나? 번개라 해야 하나? 묘비? 자리야? 손 하나만 딱 날라 있고요. 예. 저 자리야 황금 무기를 샀기 때문에. 정크랫 승리 포즈. 얘도 발만 나오네. 발하고 오, 궁극기 휘발유 통에 이제 뭐지 있는 그래 덧 발. 발만 나오는 건 뭐지? 묘비. 젠야타는 이제 그 구슬하고 손하고. 모르겠다. 얘도 갈고리 손이네. 아, 손하고 망치하고. 토르비욘도. 트레이서는 쌍권총 쓰니까 손 두 개. 예, 얘는 쌍권총 쓰니까 손 두 개. 네, 투구. 파라도 아마 뭐 묘비 이거 승리 포즈 때 손 이제 움켜쥐는 거 그거네. 투구하고 한조. 아이고, 한조는 활 나오겠지? 활하고 화살통. 뭐 손하고 이런 건 없고. 예. 이렇게 살만한 게 뭐 스킨 로드호그, 그다음 메르시 스킨, 악마 스킨, 로드호그, 메르시. 그 다음에 개인적인 이제 이 두 개는 뭐 아마 많은 분들이 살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개인적인 추천은 아나의 이제 그 구울, 색감이 예뻐가지고 개인적으로 색감 하고 이제 그 이거는 이제 기존 스킨의 이제 색깔 놀이긴 하지만 색감이 상당히 잘 짜 있어가지고 개인적인 추천은 아나 750원이고요. 시메트라 그 다음에 스킨 흡혈귀 펠기 창백한 그 피부색하고 스킨 색깔하고 상당히 이제 그 매치가 잘 되는. 메이는 없었고, 그 다음에 리퍼도 있었나? 아까 리퍼는 좀 별론 것 같아. 이거 뭐 중2병 같은 컨셉 딱 하고 캐릭 중2병 컨셉 그 뭐지? 스킨하고 어울리고. 아 맞다, 라인도 샀다. 제가 라인을 샀었죠. 라인 이거 750원짜리 콜드 아르트. 가격도 싼 편이라가지고 라인도 괜찮아요. 예. 라인 방금 샀었죠. 750원이라 가지고 3000 크레딧이 없으시면 추천드리는 건 라인, 그 다음에 아나, 그 다음에 시메트라 요렇게. 3000 크레딧이 있으면 무조건 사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로드호그, 그 다음 메르시 이렇게. 나머지 캐릭은 잘 모르겠어요. 예. 일단 그렇게 라인, 아나, 시메트라는 750 크레딧이고요. 예. 로드호그, 메르시는 3000 크레딧이에요.